메이플스토리 여름 대형 업데이트 어셈블, 지금부터 어떤 내용이 나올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안녕하세요.
어, 야! 캬! <laughs> 신창섭!
네, 감사합니다.
어,
아, 메이플스토리 디렉터 김창섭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한번 재미있게 용사님들께 저희 준비한 업데이트 잘 소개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창섭!
사실 금지어긴 한데
신창섭!
Assemble, 네, 모인다는 뜻이죠. 용사님들이 원하시는 그런 업데이트들을 최대한 많이 가지고 와서 한번 모아보겠다라는 게 첫
음.
오!
번째 의미이고요.
<clears throat> 오!
또 하나는 지금 이 자리처럼 이 내용을 공유하는 것을 최대한 많은 용사님들과 함께 해보겠다라는 그런 두 가지 의미를 담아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의미를 제대로 실현해낼 수 있도록 업데이트와 쇼케이스 모두를 열심히 한번 준비해 보았는데요. 그 의미에 부합하는 업데이트가 될지 용사님들 한번 기대를 가지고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
이제 나의 이야기를 들려줄게.
오! 뭐야! 뭐야! 어? 야! 뭐야, 뭐 검 쓰는데?
천민의 힘이여, 내 검에 깃들어 모든 것을 베어내라.
와, 뭐야? 어, 전사라고? 신규 직업 렌! 야! 붉은 눈의 유랑자라고 하네요.
그렇습니다. 메이플스토리 어셈블 첫 번째 소식 신규 직업 렌이 등장했습니다.
야, 얘 마코도 그러면 싹 다 다 나오고 오리진도 그 있고.
아, 그럼 먼저 컨셉적인 것부터 좀 짧게 말씀드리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그래볼까요?
어, 컨셉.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니마입니다. 토끼 귀를 가진 아니마입니다. 그래서 동양풍의 여검사 전사고요.
어, 전사 확정되었습니다.
어, 네, 용사님 전사 좋아하실 것 같아서 <laughs> 준비해왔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말씀드릴 거는 일단 소소한 것부터 말씀드릴게요. 요건 이제
사전
어,
사전 등록 이벤트인데,
등록하면은
네.
아, 아
의자랑
어, 이미 오 이러는데
요게 제가
어, 그 다음에 또
<laughs> 사전 등록 이벤트.
이
아, 오늘 그 사전 예약 말하는 겁니다. 오늘 한다는 게 아니라.
요게 이제 메인입니다. 유랑자의 발자취, 유랑자 여행기라고 이제 두 덩어리로 나눠봤는데요.
주간 미션 보상, 스텝업 미션 보상, 매화 날개 라이딩.
발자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렌을 육성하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어, 이렇게 메이플 아이디 단위로 렌과 관련된 취향성 아이템을 추가로 얻어갈 수 있는 이벤트고요.
오,
요게 이제 어떻게 보면 메인이라고 할 수 있죠.
오,
이제 육성을 지원하는 이벤트로 예, 유랑자의 여행기라는 이벤트가 있습니다.
이야,
이제 평소에 신규 직업 육성 이벤트에서 풀렸던 적이 없는 그런 보상들도 요번에는 다 한번 배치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뭐 여기에 다 적혀 있지는 않지만 기존에 원래 지급하던 보상들도 기존보다 훨씬 더 많이 추가를 해두었습니다. 요번에 이제 렌 출시하면서 저희 신규 굿즈도 몇 개 좀 만들어 봤어요.
아,
제가 항상 어, 컨텐츠 업데이트 할 때 이런 거 같이 추가하는 거.
어, 뭐야? 아니, 퀄리티.
<laughs> 이게 유랑자의 여행기 아까 있었던 이벤트 있잖아요. 그거 이제 하시다 보면은 아까 그 종이처럼 생긴 거 있었습니다. 그게 유랑자의 일지라는 아이템이고 일종의 응모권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거를 써서 응모하시면은 여기 피규어랑 커스텀 피씨 이렇게 어, 응모하실 수 있습니다.
아, 아까 양피지가 응모권이네.
렌의 스킬은 지금 저 빨간색으로 나오는 저게 이제 주력기입니다.
야, 뭐, 야, 뭐, 뭐, 주불 같냐? 뭐야?
매화검이라고 불리는 주력기고요.
에? 움직이면서 쓰는데? 야, 뭐, 블레이드 댄싱이야? 이거 무빙돼.
기본적으로 주력기인 매화검은 키다운 주력기입니다.
와, 속사, 속사 무빙되네.
키다운 이동할 수 있는 주력기입니다. 매화검을 사용하다 보면 일정 주기마다 이 망원검 절기라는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야, 이거 그, 카이저 검기 나가는 거 마냥 되는데?
음. 요거는 이름 그대로 필살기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강력한 기술이라서 일정 주기마다 주력기를 대체해서 이렇게 강력한 딜을 뽑아내는 네, 요런 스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휴.
이렇게 알아서 적들이 이렇게 사라지는 경험을 하실 수 있고요.
야, 저거 뭐야? <laughs> 오리진 스킬. 승천. 아, 약간 추가타 개념인가? 오! 오! 야, 아니, 잠깐만, 얘 뭐야, 얘, 야, 육차연출 뭐야, 얘? 오! <laughs> 오, 지리네? 어? 또 하나의 신직업? 어, 특별한, 뭐예요, 뭐예요? 아, 이번에 나오는 거 이제 오리진! 신규 육 차 스킬, 일매낙하 천비인정? 야, 이거 두 개네, 이제, 오리진이! 야, 한계 없는 도전을 위한, 야, 뚫립니다, 새로운 힘! 모두에게 일단, 요번에 한 개씩 바로, 와, 뭐야, 어센트 스킬! 야, 이거 어떻게 나는 거야, 이거는? 자, 모험가부터. 사일런트 클리브. 야, 아, 육 차 새롭게 나왔네. 다크 엘리덤. 야, 그, 야, 쿨 타임이 어떻게 되는 거지? 오, 쉣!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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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바이퍼! 야, 바이퍼 일단 개가지고요. 아, 야, 연출이 다 좋아졌네, 다. 어, 야, 깔끔하다, 깔끔해. 야, Command of Heaven. 오, 불도! 데이터 들고, 야, 이거 하나씩 봐야 되겠는데, <laughs> 잠깐만.
어, 다 괜찮네. 근데 뭔가 막 그 육 차 오리진의 느낌보다는 오리진보다 사실 좀 덜한 짧은 쿨? 짧은 쿨 느낌인데? 한 번에 싹 긋는, 긋는 거 보니까 한 일 분 주기? 일 분 아니면 이 분? 어, 일단 스트라이커. 아니, 뭔가 연출 봤을 때 이 분 쪽 좀 강할 것 같긴 해. 요, 어, 나와누나. 토탈리티. 근데 bind 걸리다, bind? 플레임 콘체르토. Bind 걸리는 거 봐야 될 것 같은데? 아, bind 안 걸리네. 움직였잖아, 방금. Bind 있었어? Elemental Spirit. 오. 오, 아, 루미는 또 건마에서 보여주네요. 오, 영월, 야, 뭐야? 팬텀. 프로스트 블러스티. 아, bind 없는 거 맞아. 이거 짤쿨, 짤쿨, 어? 그냥 한 번에 빵 터트리는 거네. 일단 레지. 메탈아머, 익스터미네이션. 오! 오, 연출굿. 야, 얘는 또 뭐야? 얘는 또 뭐 이렇게 막 쑤, 쑤셔넣냐, 제노는. 레이지본 테어. 기어스톰. 와헌. <laughs> 뱀의 글루미 오라. 뱅가드 임팩트. 야, 모아서 한 번에. 야, 타수가 근데 많긴 하다. 자, 다음 노바입니다. 브루탈 레비지. 요, 어어어, 뭐야, 뭐야. 어, 그냥 큰 바단데? 어, 어, <laughs> 카와이. 팬서비스 뭔데? 카인, 멜리셔스 플리커. 오! 오, 카이저! 제로! 야, 야, 제로 연출 혼자 뭐야? 야, 얘 혼자 모임? 바이 템포리스. 야, 라피스 라즐리랑 알파, 야, 잠깐만, 방금! 방금 위에 그거, 래프? 자, 아크부터 절대 심연의 속삭임. 야! 야, 공간 찍고 나오네. 일리움 엑시디움. 아델. 와! 야, 약간 루인 진화 버전. 칼리 보이드 어웨이크. 다음 키네. 어, 키네도 연출 줬어요. 프랙탈 어라이즈. 와! 야, 핑거 스냅!
오, 개멋있어. 아니마, 호영! 천세 휘령, 얘 뭐예요? 야, 한 번에, 어, 그냥 한번 쓱. 그 다음에 라라 안다미로. 어, 아니, 뭐, 야, 어떤 느낌일까? 어센트 스킬. 신직업에 일단 신스킬까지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떻게 즐거운 서프라이즈였을까요?
예!
두 번째 어셈블 업데이트의 두 번째는 바로 어센트 스킬, 신규 스킬 코어입니다.
아, 뭔가 이번에는 근데 살짝 캐릭 애정 생기게 그, 만든 느낌? 그러니까 연출에 집중했어, 연출.
많은 용사님들께서 기다리셨을 새로운 스킬 코어, 오리진 스킬만큼이나 네, 메이플스토리 전투를 또 크게 한번 바꿀 스킬일 것 같습니다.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보스 전투에서는 쿨 타임 없이 최대 세 번까지 연속해서 홀 사용할 수 있는 스킬이라는 것이 아마 가장 중요한 특징일 것 같고요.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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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니, 그러니까 한 번 들어가면 세 번만 딱 쓸 수 있는 거네?
또 하나는 다른 스킬이나 버프 등이 주는 어떤 데미지 증가 효과를 이 스킬은 적용을 받지 않습니다. 오직 자체의 데미지로만 많은 적을 공격하는 그런 스킬입니다.
아. 아, 그렇구만.
그리고 사용할 때 뭐 연출적인 거 보시면 예상하셨겠지만 짧은 무적 효과를 갖는 네, 그런 스킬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니, 무적, 아니, 세 번 무적도 그냥?
이번 어센트 스킬 같은 경우에는 각자의 전투 상황에 맞춰서 이렇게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스킬을
유연하게.
음.
의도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맞을 때, 지금 딱! 오. 그냥 이게 신창이었네? 와! 뭐야! 신보스 최, 최초의 대적자?
어셈블 이번에 소식은 신규 보스 최초의 대적자입니다.
뭐야?
네, 어셈블 세 번째 업데이트는 신규 보스로 준비해봤습니다.
뭐야?
오디움에서 만날 수 있는 보스입니다.
음.
아, 이백칠십 레벨 이상에서 삼 인 파티로 도전할 수 있는 보스입니다.
오. 아, 삼 인. 오.
난이도를 네, 이번에 이렇게 출시를 합니다.
오.
네, 보상에 대해서 또 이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보상이 뭐예요?
불멸의 유산. 와?
오! 불멸의 유산을 드랍을 합니다.
추업이 됐는데요, 칭호가?
파츠는 훈장입니다.
아, 훈장이?
많이 놀라셨죠? 훈장입니다.
훈장이, 잠깐만.
그리고 요거를 출시하면서 세트 효과도 함께 추가를 하게 되는데요.
장교불.
아.
세트 효과는 보공 십오 퍼센트.
세트 효과를 보시면 요런 세트 효과가 이제 추가가 되게 됩니다.
방무네요, 이번엔 삼 세.
그래서 근원의 속삭임 그리고 죽음의 맹세 이 아이템까지 같이 착용을 하면 요런 삼 세트 효과를 받으실 수 있게 됩니다.
어,
그리고 익스트림 모드 같은 경우에는 요게 또 빠지면 안 되겠죠.
살짝 부담 덜어준 느낌이긴 한데.
요번에 훈장 출시와 더불어서 요것도 함께 추가를 했습니다. Exceptional 해머.
아이.
어, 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우.
네. 굵직하다라고 할 수 있는 것 세 가지 직업 스킬 보스는 이렇게 다 한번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음.
앞선 세 가지보다 하, 뭐 작다고 할 수 있을까요? 잘 모르겠습니다. 사실 실제 게임 플레이 하다 보면 아마 더 체감될 만한 변화들, 그것들을 이제 한번 말씀드려보려 합니다.
오?
영상으로 보시죠.
<laughs> 만나볼까요?
아, 영상으로 보시죠.
어셈블 업데이트 스타트. 직업별 스토리 퀘스트 스킵 기능 드디어 모험가 컷! 일반 월드 개인화 사냥터 확장이랑 주간 컨텐츠 초기화 시점 이제 목요일로 통일! 게임성 개선, 레벨업 시 에이피 자동 딸깍. 어우, 야, 인벤에서 창고 바로? 겁마 입장료로 삭제했다가 보스에 적용된 디버프 표시 가시성 개선에. 오, 다이나믹 필드 개편? 어? 신규 강화 축복이로 했다가 오, 트레저 헌터 하나 생겼고요. 몸팔 개편, 그란디스 추가 코인 수급량 개선, 로딩 업데이트, 헤어 성형 코디 성별 제한 해제 기능. 와, 프리스타일! 네, 아이템이랑, 어? 딸깍! 드디어 나오는구나! 퍼플 시컷! 야, 이번에 진짜 역대급이다! 보스 입장시 스킬 쿨타임 쪽에 이것도 드디어 다 해주잖아! 야, 이 캐시보가남 전직업 통합! 뭐야! 다 해줬잖아! 어셈블 빠! 어, 핑거스네! 진짜 나 편의성 쪽으로는 이건 진짜 신이잖아요, 신!
그렇습니다. <laughs> 어.
이제 다이나믹 필드 사냥 개편인데요.
와.
아, 예.
이제 현상금 사냥꾼 폴로, 프리토, 에스페샤 그리고 불꽃 늑대까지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집니다.
어. 어, 어? 야, 이거 태초 그건가 보다. 어, 태초네. <laughs> 야, 이거 경험치 개뿌룩으로 먹는 거네.
아.
그래서 이제 필드 사냥하시다 보면은 이 트레저 헌터라고 하는 컨텐츠를 통해서 보물 상자가 그냥 한 번씩 나옵니다.
이게 경험치랑 뭘 또 준?
음. 이 보물 상자를 몇 번 때리다 보면 얘가 확률적으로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되고 업그레이드된 횟수에 따라서 네, 대량의 경험치를 지급하는 훨씬 더 단순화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와! 뭐야? 아, 경험치. 경험치 맞네, 경험치. 뭐 더 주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아.
경험치.
안 가고 그냥 사냥하다가 몇 번 치면 경험치를 얻는 형태로 바꿔서 소위 말하는 이제 그냥 도파민 터지는 컨텐츠로 만들었다. 네, 요거 마지막인데 요거는 개선사항은 아니라서
어?
어, 모바일 to 피씨 메이플스토리 원격 접속 플레이.
네, 영상에는 안 넣었는데
What?
이거 모바일 원격 접속?
야, 진짜. 야, 유아이 바꾸고 한 게 다, 다 그거였어?
넣을 걸 그랬네요. 이게 원격 접속이에요. 그러니까 집에 컴퓨터는 켜져 있어야 되는 겁니다. 네, 그럴 것 같아서 제가 영상에 안 넣었습니다.
아.
<laughs> 근데 이렇게 마무리 질 수가 없는 게 아시죠?
<laughs>
아직 이벤트 영역은 건들지도 않았어요. 그렇죠?
Oh my god.
예. 그렇죠? 무슨 말인지 알잖아요. 아, 메이플의 여름 아시다시피 항상 항상 뜨거웠습니다. 과연 이번엔 또 어떤 뜨거움이 여러분들을, 용사님들을 기다리고 있을지, 이것도 역시 전통의 강호가 기다리고 있어요. 전통의 강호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아, 나 벌써 근데 배불러, 얘들아. 근데 후식은 들어가야 되잖아. 이백칠십오 가나요? 야, 이거 부쉈다. 하이퍼버닝 맥스 아이템 버닝. 오우, 신직업 최초 하이퍼버닝 맥스. 자, 아본도 그대로 오고요. 연예인 출소면 하이퍼버닝 맥스 한 번 더. 일단 두 번. 인데, 인데, 그리고 지금까지 버닝을 넘어선 이백, 또 다른 천 이백칠십오, 이백칠십. 아, 바로 그냥 최초의 대적자 버닝 비욘드로 최초의 대적자 뚫을 수 있게 됐습니다. 와, 하버백부에다가 버닝 비욘드 이백칠십에
자, 그렇습니다. 하이퍼 버닝, 아이템 버닝이어서 이제 버닝 비욘드까지 나왔습니다.
이백칠십까지는 원 플러스 원이 원 플러스 원.
버닝 토탈 패키지가 여러분들과 함께 할 준비를 하고 있는데,
야, 씨.
버닝 비욘드에 대해서만 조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그래서 이제는 이백육십을 정말 좀 쉽게 찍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좀 바로 좀 막막해지는 감이 있잖아요.
어, 음,
아, 여기 바로 적용되네.
뭐 레벨업 속도적인 측면도 이제 일 플러스 사씩 막 오르다가 다시 정직하게 일 렙씩 오르는 것도 좀 힘들고요.
솔이랑 조각이랑 어센틱 심볼도 주고
그래서 이제 심볼이라거나 솔에르다 관련된 재화들이라거나 이런 것들이 또 추가로 필요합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각 레벨별로 이렇게 필요한 재화들을 제공해드릴 예정이고요.
음.
마지막에는 우리 보약 칭호 하나 더 넣어서 좀 더 오랜 시간 플레이하시는 걸 이렇게 지원해보려 합니다.
보약 칭호. 야, 어센틱 백은 야, 어세 괴물 갈매기가 이제 그냥 갈매기 되겠는데?
그렇습니다. 버닝 비욘드라는 이름으로 어, 설명해 주셨습니다.
네, 이제 여름 메인 이벤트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이번 여름의 메인 이벤트는
와, 뭐야. 황혼빛 전야제.
네, 요겁니다. 황혼빛 전야제. 네, 전야제는 크게 보면 두 덩어리입니다. 어, 원래 늘 하던 거, 저 왼쪽에 있는 원래 늘 하던 거, 개인 이벤트는 늘
늘 하던
음,
하던 겁니다. 이름만 보셔도 아는 거라서 좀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먹던 거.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게 이제 협동 이벤트라고 적혀 있는데 어, 모든 용사님들이 함께 힘을 합쳐서 뭔가를 해금해 나가고 혜택을 함께 누리는 그런 보라, 이벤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어, 삼 개월 이벤트 해보신 분들은 느끼시겠지만 이 뒤로 갈수록 어쩔 수 없이 좀 루즈해집니다.
오, 맛있겠다.
그냥 시간이 너무 길기 때문에.
음, 음, 음.
이번에 메인 이벤트에서는 좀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를 중점적으로 고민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은 저게 이제 스페셜이라고 돼 있는 게 이 패치되는 시점, 그러니까 달이 바뀌는 시점이에요.
아,
그때마다는 보시는 것처럼 보상을 두 줄로 깔아놨습니다. 그래서 패치되면 보상을 두 배
아,
음.
받아갈 수 있다라는 경험을 통해서 패치가 더 기다려지게 되는 네, 그런 효과를 한번 노려보려고 합니다.
음.
이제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어, 다 같이 힘을 합쳐서 진행한 이벤트 깨어나는 시간의 힘 좀 말씀드려
예.
어?
보겠습니다. 요게 이제 쌓이면은 개인 보상을 이렇게 받아갈 수 있는 거고, 요게 이제 일정량 쌓이게 되면은 저 위에 보시면은 팔십 퍼센트 여기 나와 있는 거 있죠.
아.
저게 저렇게 찹니다.
오호.
그래서 오른쪽 혜택들을 이렇게 다 모아놓으면은 어, 요런 느낌이에요. 요런 느낌. 혹여나 이게 수요일 이전에 달성이 안 되면 달성된 걸로 치겠습니다.
웁스.
달성된 걸로 치고
아.
야.
그래서 목요일에는 자기 자동 완성되는 예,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할 예정입니다.
어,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의 그 표정 변화가 느껴지네요.
다 해줬잖아.
네, 무조건 달성은 된다고 합니다. 시점의 차이라고 언급을 주셨으니까. 자, 그러면 다음은 어떤 내용이 있을까요?
네, 요거는 좀 쉬어가는
어?
어?
쉬어가는 <laughs> 내용인데
예.
상설 피씨방?
<laughs> 피씨방 하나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한 번만 만드는 게 아니라 웬만하면 쭉 있을 피씨방이고요.
음.
서울 쪽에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 한번 가야죠.
자연스럽게 피씨방 이벤트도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음, 음, 음.
용사님들은 다 아시는 방법으로 진행을 합니다.
야,
저희
음.
아, 나 진짜 피씨방.
성수기에 진행하는 그 방법 그대로 진행을 하는데 보상을 좀 늘렸습니다.
피씨방 너무 부러워, 메이플은.
큐브 같은 것들도 좀 추가를 했고 어, 조각이나 이런 것들도 좀 추가를 해보았습니다.
음.
그래서 이번 메이플 스토리 피씨방 그리고 아지트 재밌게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사백 개 주네.
아직 진짜 찐 중요한 것들이 몇 가지가 더 남아있습니다.
오?
아, 그래요?
그래서 뭘까요?
뭐예요?
요겁니다.
아!
아, 첼섭!
챌린저스 월드 시즌 투 와!
어, 점수 최대치를 좀 노, 모, 늘렸습니다.
오유.
오? 왜, 뭐, 칠만 오천 점?
네, 지난 시즌에 이제 사만 점 정도가 최대 목표였는데 이번에는 좀 많이 늘렸어요.
예?
그래서 사실 지난해 오 개월이라는 그 긴 플레이 타임에 비하면 이게 좀 짧은 목표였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카링 일 인 격파 뭐야? 이지.
어.
이번에 이렇게 화끈하게 좀 늘려보았고요.
이카솔플까지 있네.
이것만 늘린 거 아닙니다, 당연히. 이걸 늘리면서 첫 번째가 이겁니다. 티어에 따라 성장하는 월드 버프.
아, 어, 뭐야?
네. 이게 글자가 빼곡해서 잘 안 보이시죠? 네, 나중에 우리 유튜버분들이 정리 잘해서 주실 건데 어, 당연히 요것만 들어간 거 아니고 이번에 또 새롭게 추가한 또 신규 컨텐츠도 하나 있습니다. 요건데요. 네, 의문의 결계라고 돼 있는데 어, 하루에 세 개씩 저 제어봉이라는 걸 얻습니다.
의문의 결계?
스무 개까지 얻을 수 있고
어.
네.
접속하지 않아도 이십 개까지는 쌓입니다. 그러니까
네.
아, 요거.
이제 육 일에 한 번만 접속하셔도 로스는 없는 거죠. 요거를 통해서 저 결계의 핵이라는 걸 얻고 쟤를 강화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요 능력치를 이 정도 수준으로 얻어가실 수가 있어요.
아, 능력치가, 오, 야.
잘 강화된 장신구 파츠 하나 추가로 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깡셋. 음, 음, 음.
어, 하나 더 준비한 게 있는데요.
예.
바로 요겁니다.
챌린저스 패, 제네시스 패스?
어?
해방 빨리 하게 해주는 건가?
웅성웅성한데 설명을 빠르게 드릴게요.
아, 단축이다.
예?
<laughs> 챌린저스 패스, 이름 그대로 챌린저스 월드에서만 구매할 수 있는 패스입니다.
해방 단축. Oh my god.
이름 그대로 제네시스 무기의 해방을 지원합니다. 어.
아, 이야.
이렇게 되면은 최소 기간이 십일 주에서 사 주로 단축이 되게 되고요. 어, 가격 그냥 말씀드릴게요. 이거 삼만 넥슨 캐시에 팝니다. 어. 음.
에?
네. 이거 안 남았던 이유가 많은 분들이 야 마지막에 너 너무 이렇게 장사하면 어떡하냐 이런 말씀하셔가지고 안 담았는데, 근데 저는 이거 되게 합리적이라고 생각해요.
개싼데? <laughs> 아니, 한 십만 예상했는데. 어.
이게 해방이 너무 어, 비용적 허들이 없어버리면 소위 말해서 우리 업장 형님들이 너무 많이 붙습니다.
음.
코인샵 쪽에는 이제 일반 코인샵에도 물론 추가 보상들이 늘어났고,
오, 오.
음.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좀 오래 플레이해야 되잖아요. 그런 만큼 상위 보스 코인샵도 추가해서 이런 보상들, 뭐 소레르다나 화이큐 같은 것들 획득할 수 있게 배치해 보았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죠, 티어 보상. 티어 보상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아.
카르마, 와, 어, 야, 카,
가장 높은 목표를 제시한 만큼 그거에 걸맞는 보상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요거 넣어봤습니다.
카르마 에디션 유니크. 에디 유니크가 나왔고.
아, 이제는 뭐, 예.
줄 건 줘야지.
쪼글이 형 여기까지 봤으니까.
<laughs> 네, 띄워주시죠.
예.
네, 요겁니다. 네,
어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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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일단은 사우나 마네킹, 선수 맥스,
그렇습니다. 아, 요 선물을 여러분께 준비해 주셨네요. 예.
네, 우리 인간적으로 요거는 뭐라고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극성비. 아, 어, 알겠습니다. <laughs> 메이플 야, 저번이 이십오 개였나?
우리 인간적으로 아, 그때는 이제 사고가 났었잖아요. 예.
아, 극성비.
그래서 이제 그때는 스물다섯 개라고 하는 어, 굉장히 많은 보상이 들어가고, 그때는 그래도 너무 많아가지고 기억하시겠지만 그 패치 전에 다 사용하시라고 사용 제한도 그렇게 걸었어요.
보시지 뭐.
근데 얘는 그런 보상 아닙니다. 얘는 나중에도 쓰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네, 렌한테도 먹일 수 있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오.
그래서 어, 예, 좋은
아, 맞아요.
하버에 다 먹이면 맛있지.
보상이니까 <laughs> 네.
예. 일 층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얼굴이 보이는데, 아니, 이 층에 계신 분들은 거의 안 보이더라고요.
<laughs>
그렇죠? 예. 아니, 다 이렇게 달고 있었는데.
사랑의 신창섭.
예전부터 하셨던 분들 그리고 오랜만에 혹은 처음 메이플스토리 하시는 분들 모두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올 여름 메이플 스토리와 함께 즐거운 추억 많이 쌓으시고요. 또 뭐 언제가 될지 모르겠는데 찾아오겠습니다. 그때까지 지금처럼 즐거운 모습으로 메이플 스토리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디렉터 김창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서머 쇼케이스 어셈블 이렇게 모든 내용을 마무리를 졌습니다.
디렉터 고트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신창섭. 와, 나 오늘 너무 고봉밥이야. 배 터진다.